지난 대선 당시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도왔던 박모 씨와 서모 씨가 구속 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했습니다.
위증교사 혐의 인정하세요? 이용호 원장이 위증 혐의 인정했는데 혹시 공모 인정하십니까?
박 씨와 서 씨는 위증교사와 위조증거 사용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. 정치자금법 위반과 뇌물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일 심 재판에서 김 전 부원장의 금품 수수 사실을 숨기기 위해 거짓 알리바이를 만들어줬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겁니다. 지난해 오월 김 전 부원장의 재판에 출석한 이홍우 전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장은 김 전 부원장이 유동규 씨로부터 일억 원을 받은 것으로 의심되는 시각에 자신과 업무 회의를 했다는 취지로 진술했습니다. 하지만 검찰은 수사를 통해 이런 증언은 박 씨와 서 씨가 요구한 거짓 증언이고 증언을 뒷받침하기 위해 제출한 증거도 조작됐다는 정황을 파악했습니다. 이 전 원장은 이에 대한 검찰 수사가 본격화하자 위증과 위조 증거 사용 혐의를 대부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. 지난해 십일월 김 전 부원장의 일 심 판결을 선고한 재판부도 위증 의혹에 대해 의심이 가는 사정이 확인됐다며 김 전 부원장에 대해 징역 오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. 박 씨와 서 씨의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될 예정입니다.